Bonjour, 안경선배입니다. 자, 오늘은 프랑스의 감성이 한가득 담긴 브랜드 바로 안네발렌틴 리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특별히 우리 안경선배 구독자분들에게 좋은 정보를 주기 위해서 제가 직접 착용해보고 리뷰를 해봤습니다. 이 직접 착용 안 해보면 리뷰라고 이제 할 수가 없겠죠. 자, 그러면 공시가로는 한 59만원, 렌즈 넣으면 한 70만원에 육박하는 이 안네발렌틴의 모델 구매할 만한지 지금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경을 꽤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반드시 접하게 되는 브랜드가 바로 이 안네발렌틴인데요. 1980년대 초 프랑스 툴루즈의 한 안경원에서 일하던 안네와 발렌틴 커플이 당시 전통적이고 무난한 안경이 주류였던 시기에 개성 있는 사람들을 위한 안경이 너무 없는데? 이런 문제의식을 가지고 1984년에 브랜드를 런칭을 했는데 그게 바로 안네발렌틴입니다. 컬러 플레이가 매우 뛰어난 장점이 있고요. 생산 측면에서는 아세테이트 프레임은 프랑스, 메탈 프레임은 유명한 일본에서 고급 가공을 하면서 장인정신 기반의 생산 방식을 유지하려는 노력을 하는 게 특징이고, 이런 노력들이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아서 30개국 이상에서 제대로 된 감성 브랜드로 인정받고 플래그십까지 운영하는 이제는 너무 커버린 브랜드가 돼버렸습니다. 꽤 우리에게 알려진 브랜드들은 그 라인업들 중에서 대표적인 슈퍼스타 모델이 한 개쯤 있기 마련인데요. 예를 들어서 모스콧에서는 램토시가 있고 레이밴에서는 웨이페어러 모델이 있죠. 안네발렌틴에도 있습니다. 오늘 리뷰할 바로 포에버 모델입니다. 자, 포에버 모델은 직선적인 스테인레스 골자에 아세테이트 템플이 겹쳐져서 뿔테와 메탈 안경 두 가지의 매력을 가지고 있는 제품인데요. 정말 특이하게도 이 포에버 제품은 한국에서 디자인 요청을 해서 프랑스에서 만들어진 제품이기 때문에 오직 한국에서만 볼 수 있는 안네발렌틴 안경이라는 게 가장 큰 특징입니다. 자, 제가 써보고 리뷰해봤던 이 모델은 U245 컬러로 블랙의 tortoise rim이 껴져 있는 포에버 제품입니다. 자, 제가 오늘 평가해볼 항목은 바로 디자인, 착용감, 그리고 가격인데요. 대표적으로 안경을 살 때 이 세 가지 요소를 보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먼저 디자인부터 살펴보도록 하죠. 자, 안네발렌틴 포에버의 사이즈는 가로 45에 17, 세로가 39, 다리 길이는 140, 전체 넓이는 142라고 나와 있는데요. 저희가 실제로 측정한 바로는 이것과 같습니다. 포에버라는 제품 뒤에 붙는 U245, U125 등의 숫자들이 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그건 바로 안네발렌틴 포에버의 컬러 번호고요. 언뜻 보면 상당히 화려한 컬러감 때문에 꺼려지는 게 사실인데 과연 이 안경을 쓰고도 옷 입기가 괜찮을까? 이게 가장 첫 번째로 든 생각이었습니다. 막상 착용해보면 색감의 조합이 되게 안정적이고 개성 있는 디자인 때문에 생각보다 되게 괜찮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렌즈 사이즈도 45라고 되어 있지만 실제로는 이 옆 스테인레스 골격이 거의 한 20mm 정도 튀어나와 있기 때문에 보통의 안경 47, 48 정도의 안경 렌즈 사이즈를 쓰시는 분들도 충분히 작지 않게 쓸 수 있도록 커버가 가능할 것 같았습니다. 제가 모스코 램토시를 47에서 49 정도 끼는데 이 정도 사이즈도 렌즈 넣고 하면 어느 정도 감안할 수 있는 정도 사이즈로 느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안네 발렌틴의 무게는 20g 내외로 전반적으로 매우 가벼운 편에 속합니다.
무게가 가벼워서인지 운동을 하거나 일상생활을 했을 때 전혀 불편함이 없었는데요. 사실 전반적으로는 상당히 쾌적한 경험이었습니다. 무게에 민감하신 분들은 편하게 시도해 보셔도 좋을 것 같긴 한데요.
다만 이런 형식의 코받침들은 제대로 피팅을 하지 않았을 시에 코에 대한 눌림이 심할 수 있기 때문에 좀 잘하는 곳에서 피팅 받는 건 필수일 것 같고, 다리 길이 같은 경우도 제가 쓴 모습을 보면 이렇게 좀 많이 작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얼굴이 좀 크다 하시는 분들은 피팅을 반드시 받거나 꼭 한번 시착을 하신 후에 구매해 보시는 걸 추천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로는 구성품과 가격입니다. 안네 발렌틴의 케이스는 이 부드러운 모양의 하드 케이스를 제공하는데요. 이 하드 케이스 자체도 색감이 되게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안경 닦기 구성이나 이런 것들은 되게 미니멀하다, 그냥 깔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가격이죠. 자, 현재 공시가로는 59만원인데 이 모델 자체가 한국에서 러닝한 지가 한 대략 10년 정도 좀 넘었기 때문에 이 가격이 납득이 되는가를 한번 생각을 해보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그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때 카피 제품이 단발적으로 엄청 나왔거든요. 모든 가격대에서 이 안네발렌틴 포에버의 카피 제품이 나왔는데 이제 와서 돌이켜 봤을 때는 이제는 이 가격이 더욱더 합당해졌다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 그 당시에 단발적으로 따라서 만들었던 많은 카피 제품들은 수많은 클레임을 양상하면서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사라져 버렸고, 그 클레임도 좀 치명적인 거였어요. 뭐 여기 림이 쉽게 깨진다든지 코받침 같은 것이 잘 부러진다든지 이런 것들이었는데, 추가로 새로운 클레임을 반영해서 더 좋은 소재로 나온다거나 여러 가지 컬러들의 생산 라인을 확대한다거나 하는 건 오직 원본이었던 이 안네 발렌틴의 포에버 모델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점점 점점 발전을 해오면서 이제는 이 59만원이라는 가격이 아깝지 않은 정도에 도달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여기까지 안네 발렌틴의 스테디셀러 포에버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제가 한번 쉽게 점수를 매겨보자면 5점 만점에 4.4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너무 괜찮은 모델이었고요. 안네발렌틴 포에버 리뷰 여기서 종료하고 다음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그 모델도 제가 실제로 착용해보면서 어떤지 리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경!